화학물질의 안전한 사용을 위한 설명서, 물질안전보건자료 MSDS. 이 MSDS 제도를 통해 사업주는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화학물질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를 가능하게 하고, 또 근로자는 자신이 취급하는 화학물질의 유해성과 위험성 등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됨으로써 각종 사고로부터 스스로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는 사업주가 자의적으로 영업비밀로 판단하는 경우 MSDS의 구성 성분을 기재하지 않을 수 있었고, 이러한 영업비밀의 오용과 기재 남용은 일정 부분 화학물질 정보에 대한 근로자들의 알 권리를 제한하고 직업병 예방과 사후 처리에 어려움을 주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부터 시행되는 MSDS 관련 규정에 따라 MSDS 대상 물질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자는 영업 비밀로서 화학물질의 성분 및 함유량을 비공개하고자 하는 경우 반드시 사전에 비공개 승인 신청 후 심사 결과에 따라 이를 MSDS에 적용해야 합니다. 구체적으로 MSDS 내 화학물질의 구성 성분의 명칭과 함유량을 영업 비밀로서 비공개하려는 경우 작성 및 제출 전 반드시 비공개 승인 신청서와 함께 관련 자료를 제출하여 심사를 거쳐 고용노동부의 승인을 받은 후 해당 비공개하고자 하는 화학물질 및 함유량을 각각 대체 화학물질 명칭 및 대체 함유량으로 MSDS에 기재해야 합니다. 그리고 비공개 승인 신청서를 제출할 때 반드시 함께 첨부해야 하는 서류들로는 먼저 부정경쟁 방지법에서 정하는 영업비밀에 해당함을 입증하는 자료가 있습니다. 또한 대체하고자 하는 화학물질의 대체 명칭과 대체 함유량 정보, 그리고 MSDS와 함께 법 제백사 조에 따른 분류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화학물질의 명칭과 함유량을 제출해야 합니다. 그 밖에 화학물질의 명칭 및 함유량을 대체 자료로 적도록 승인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. 여기서 영업비밀에 해당함을 입증하는 자료는 비공지성, 비밀관리성, 경제적 유용성 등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하며 고용노동부 고시 별표 칠의 판단 기준에 부합하게 작성돼야 합니다. 그리고 이에 대체 자료 중 대체 명칭 및 대체 함유량의 적합성에 대한 판단 기준은 고용노동부 고시 제십칠 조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, 근로자에게 중대한 건강장애를 초래할 우려가 있는 다음의 화학물질은 대체 자료로 기재할 수 없도록 하고 있으므로 비공개 승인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. 비공개 승인 신청은 물질안전보건자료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할 수 있으며 비공개 승인 제출 서류와 함께 중소기업 확인 서류, 그리고 수수료가 납부되어야 신청이 완료됩니다. 비공개 신청의 시기는 MSDS 제출 시기와 동일하나 제출 전 비공개 승인 심사를 거쳐야만 MSDS상의 대체 자료로 기재가 가능하다는 점 한 번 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비공개 승인 신청 및 심사의 절차에 대해서는 아래를 참고해 주시고요. 계속해서 비공개 승인 신청 시 주의사항입니다. 먼저 비공개 승인의 유효기간은 승인을 받은 날로부터 오 년입니다. 그리고 유효기간이 만료되기 삼십 일 전까지 물질안전보건자료 시스템을 통해 연장 승인 신청서를 공단에 제출하여 비공개 승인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. 심사에 소요되는 기간은 보통 승인 신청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이며 연구개발용 화학물질은 특별히 이 주 이내에 승인 여부가 결정돼 그 결과가 통보됩니다. 그리고 승인 여부 결정에 필요한 경우에는 자료의 수정 또는 보완 요청을 받을 수 있으며 승인 결과를 통보받는 경우 그 결과를 MSDS에 반영해야 합니다. 비공개 승인 또는 연장 승인 심사의 결과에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. 이의 신청은 결과를 통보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물질안전보건자료 시스템을 통해 이의 신청서를 제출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. 이후 이의 신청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로 승인 여부가 재결정되며 승인 결과를 새롭게 통보받았다면 그 결과를 MSDS에 반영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근로자에게 중대한 건강장애가 발생하는 등의 경우에는 MSDS 작성을 책임지는 제조, 수입자가 근로자의 치료나 직업성 질환의 원인 규명을 위해 대체자료로 적힌 화학물질의 명칭 및 함유량 정보의 제공을 요구받을 수 있으며 이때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고시에 따라 해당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지금까지 물질안전보건자료 일부 비공개 승인, 연장 승인 신청 및 심사와 관련된 내용을 알아봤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부터 시행되는 산업안전보건법의 MSDS 관련 개정 내용을 통해 화학물질로 인한 사고 및 직업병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기를 기대해봅니다.